안녕하십니까. 황회장티비의 황회장입니다. 어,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날씨는 맑음입니다. 어, 여기 이제 저희 거래하는 도매, 원도매 사장님께서 오늘 다녀가셨는데, 시스루하고 이제 패션 양말, 또 이 화려한 양말, 요거를 이제 샘플을 오늘 또 주고 가셔서, 어, 기존에 있던 샘플하고 또 조금 더 챙겨가지고 제가 아, 걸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시스루를 의외로 찾는 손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올해는 이제 시스루도 좀 많이 팔아보려고 지금 제가 전시를 해놨고요. 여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양말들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시스루를 어, 덧신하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그 덧신도 밑에 요렇게, 어, 요게 다 덧신, 망사 덧신입니다. 시스루 덧신 하고 해서 이렇게 패션 양말이 의외로 또 사람들이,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찾으셔가지고, 어, 갖다 놨고요. 도매집 사장님도 많이 또 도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제 요 무지 양말하고 이런 거는 이제 뭐 유행에 관계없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잘 나가는 품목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저한테 도매하시거나 또 노점 장사 양말 하실 분들은 요런 것도 이제 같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 와서 상담 받아 보시고 또 여기 와서 만져 보시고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싼 거 하지 마시고, 여긴 그래도 다 국산이기 때문에 질은 다 좋으니까 품질 위주로 노점도 장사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길게 가게 장사를 하시는 게 좋은데, 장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양말값이 비싸 봐야 양말값이기 때문에 품질이 좀 좋은 거를 판매하라고 항상 말씀을 하세요. 오백 원, 천 원을 더 주더라도 양말이 이제 너무 하급들은, 어, 구멍이 나기 전에 발목이 늘어나서 못 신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. 그래서 오백 원, 천 원을 더 주고더라도, 예, 좋은 거를 좀 판매했으면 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, 어, 여러분들도 너무 싼 거는 하지 마시고 좀 좋은 거, 그래도 신을 만한 거, 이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도매나 노점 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 오늘도 방문 가능하시니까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